제가 되게 관종이에요. <laughs> 미술 칼럼도 쓰게 되고 뮤지션도 되고 글도 쓰고 N잡러가 된 거예요. 차가운 물하고 딱 뜨거운 물이 동시에 나올 수 있는 그런 집에서 산다라는 거는 되게 축복이에요. <laughs> 회사는 결국 나를 책임져 주지 않아요. 근데 나의 이야기는 나를 책임져 주거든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브런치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스더언입니다. 제가 인도, 중국, 프랑스를 떠돌아다니는 생활을 했었고 십팔 년 동안 해외 생활을 하면서 취업이 아닌 N잡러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제가 되게 관종이에요. <laughs> 블로그로 이제 계속 이제 활동을 하고 학교 활동도 굉장히 열심히 했었어요. 댄스 동아리라든지 콩쿠르라든지 이러다 보니까 학교에서 이제 눈에 띄게 된 거죠. 유학생 사무실에서 와, 너 진짜 관종이구나. <laughs> 그럼 너 이거 한번 해보는 게 어때? 배우 역할 오디션을 보게 된 거죠. 피터 디 마셸이라는 분이세요. 나비 효과를 연출하시기도 하고 그러셨는데 제가 연기를 해본 적은 없지만 관종답게 <laughs> 또 연기를 하고 단편 영화로 여덟 편, 아홉 편을 출연을 했었고 방송에 나가는 계기도 이제 생기게 되고 그 예능이나 이런 데 출연하게 되고 피아노를 쳐서 이제 업로드를 했는데 그거를 어떤 분이 보시고 어, 그럼 같이 합주합시다 이렇게 해서 어, 정기적으로 호텔에서 공연을 하게 됐기도 하고 미술 전공을 했기 때문에 미술 칼럼도 쓰게 되고 뮤지션도 되고 글도 쓰고 계속 일이 많아지게 되는 거예요. <laughs> N잡러가 된 거예요. 국제교회를 계속 다니다 보니까 한국에서 에스피에스 프로젝트라고 해서 EU 국가에서 나오는 농산물을 한국에서 한번 프로모션을 해보고 싶다, 그런 행사를 기획을 하는데 너가 좀 도움이 될 수 있겠느냐, 그럼 why not 해가지고 이재훈 셰프님도 이제 섭외를 하게 되고 되게 많은 일들을 했었던 것 같아요. 예산이 엄청 짜요. 이유라는 걸 되게 강조를 해가지고 이런 행사가 되게 흔치 않은데 커리어에 되게 도움이 되실 거다 이렇게 잘 구슬려서 이제 왔는데 <laughs> 그분들 다 낚였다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셰프님도 국제적인 행사에 연락을 많이 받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게 되게 뿌듯했었어요. 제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어서. <laughs> 네. 어렸을 때 제 오롯한 꿈이 연대 작곡가에 들어가는 게 저의 꿈이었었어요. 뭔가 폼나 보이고 그나마 잘한다고 생각을 했었던 게 음악이었고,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마치고 어느 날 집에 왔는데 엄마가 짐을 이렇게 싸고 계시더라고요. 중국 가야 된다. 근데 중국 학교를 갔는데 저는 나름 이렇게 연대 작곡가를 원하던 고상한 음대생 지망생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비듬이 여기 어깨에 이렇게 <laughs> 수북히 이렇게 있고, 왜 발톱이나 손톱을 왜 교실에서 깎는지 그런 모습들이 이제 너무 싫었어가지고 귀를 닫고 막 그랬었거든요. 계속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제가 귀를 닫고 문화를 거절을 하다 보면 그게 제 손해더라고요. 나한테 실속 있는 걸 찾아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인도를 갔을 때도 내가 수용을 하는 건 아니지만 배척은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인도에서 살면은 진짜 세계 어느 나라 가도 살 수가 있거든요. 정말 차가운 물하고 딱 뜨거운 물이 동시에 나올 수 있는 그런 집에서 산다라는 거는 되게 축복이에요. <laughs> 보통 인도에서 생활을 하면은 좀 좋은 집에서 살아요, 보통 한국 사람들은. 근데 그때 이제 제가 지냈던 곳이 그냥 물을 틀면은 벌레가 막 나와요. <laughs> 그 물로 샤워를 할 수가 없어서 새벽에 일어나서 물을 기르러 가야 돼요, 뜨거운 물을. 제 소원이 그때 따뜻한 물을 하고 차가운 물하고 동시에 나오는 곳에서 살고 싶어요. 이게 제 소원이었어요. 쥐가 <laughs> 쥐가 방 안에 있어요. 침대를 막 갉아먹어요. 그거를 신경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학교를 당장 가야 되기 때문에. 그걸 들으면서 또 이제 자요. 진짜 막 고양이만 해요. 쥐, 바퀴벌레가 쥐만 하고 쥐가 고양이만 하고, 그리고 뭐 박쥐 이런 것들이 참새처럼 날아다녀요. <laughs> 어딜 가나. 그런 곳에서 살면서도 어, 내가 여기서 얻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계속 생각을 하면서 버텼던 것 같아요. 유학을 하면은 사람들이 보통 이제 브런치를 먹고 막 엄청 막 화려하게 뭐 명품백 싸게 사고, 근데 저는 전혀 그러지 않았고, 학비가 있으면 되게 감사한 거고 학비가 없으면 또 학교를 못 다니고, 거기는 제가 제 위치가 제 신분이 불가촉천민이에요. 브라만, 크샤트리아, 바이아, 수드라 이러는데 그 수드라도 축에 못 끼고 저는 그림자도 밟으면 부정한 그런 언터처블, 네, 불가촉 천민이었거든요. 인종차별이 엄청 심해요. 그리고 저는 동양에서 온 그냥 왜소한 한국인이기 때문에 무시를 많이 받았는데, 어, 얘는 왜 이렇게 미개해? 이렇게 생각을 했었으면 제가 거기서 얻을 수가 없었을 것 같아요. 너가 거기에서 살아남지 않으면 그냥 너는 떠나야 돼. 어, 인도에 사는 이방인에 대해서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내가 여기 이방인인데 내가 여기서 살아남을 수 없으면 나는 떠나는 게 맞는 거잖아요. 욕하는데 제 에너지를 쓰면은 제가 너무 손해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토대로 인도에서 살아남았고, 프랑스를 갔는데 너무 좋은 거죠. 어, 여기는 왜 이렇게 천국이야? <laughs> 사람들이 왜 이렇게 질서가 있어? 막 차가 왜 빵빵 안 거려? 우와, 너무 좋다 이러면서 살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되게 N잡러 하면 되게 멋있어 보이고 그렇게 보이실 수도 있는데 꼭 그렇지는 않고 <laughs> 이거 하나만 하면은 내가 못, 못 사니까 <laughs> 브랜딩 한다라는 거가 자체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나를 표현을 하는 거를 어떤 도구로든 계속 풀어낸다라는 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표현하지 않으면은 삶이 그냥 지나가 버리거든요. 근데 저는 쌓여져 가는 삶을 추천드려요. 기록을 하면 흘러가지 않고 쌓여지게 되거든요. 일기든 아니면 영상이든 또 음악이든 미술이든 어떤 형태로든 본인이 편한 그런 형태로 기록을 한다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회사는 결국 나를 책임져 주지 않아요. 근데 나의 이야기는 나를 책임져 주거든요. 저는 인풋보다 아웃풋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글을 쓰는 거를 먼저 추천을 드려요. 이게 나중에는 내 감정에 대해서 들여볼 수 있는 하나의 도구가 되거든요. 근데 저는 그게 되게 도구가 많아진 것 뿐이에요. 그것들이 이제 점점 점점 확장이 된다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N잡러가 된 거예요. 저는 일 등을 안 해도 돼요. 무조건 잘하지 않아도 되는데 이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는데 깨작깨작이라도 계속 멈추지 않고 한다 하면은 이게 어느 날 나의 생계를 책임질 수 있을 만한 취미가 돼요. 인도에 있을 때 한국 유통 대기업에서 일을 했었는데 대기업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몸이 아프게 됐어요. 그때 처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나 이렇게 살아도 되나? 라는 생각을 처음 했었고 칠십 살까지 내가 이런 대기업에서 일을 하는 선적 서류를 맨날 이렇게 만지고 그런 일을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했을 때 대답은 아니었거든요. 그럼 날 뭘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하고 그때가 저의 터닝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비전하면은 되게 큰 그림을 얘기를 하고 그 목적에 맞는 목표를 세우는 것이 계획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은 계획을 세웠지만 안 되는 게 더 많았었어요. 비전이란 과연 무엇인가, 계획은 어떻게 세워야 되는 것인가 라는 생각을 했을 때 멀리 있는 것보다는 나는 그냥 당장 오늘을 잘 살아내는 게 비전이더라고요. 나에게 주어진 것을 먼저 하자라는 것을 저는 비전으로 삼고 있어요. 인생에서 중국에 갈지도 몰랐었고 제가 인도에 갈지도 정말 몰랐었고 프랑스에서 졸업을 할지는 더더욱 몰랐었어요. 근데 열심히 살다 보니까 그 점들이 하나의 선이 되더라고요. 그게 비전으로 된 거죠. 그러니까 멈추지 않으면 뭐라도 되더라고요. 음.